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. 십이월 십삼일 상한가 종목 세 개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컨버즈 보겠습니다. 컨버즈. 컨버즈는 그동안 거래 정지 상태에 있다가 최근에 평가를 거쳐서 기사회생한 회사입니다. 상장폐지 위기에서 탈출했습니다. 그 영향으로 삼 일 연속 상한가 치고 있습니다. 거래 정지 직전 가격이 삼천이백육십 원이었는데 첫날 평가 가격이 천칠백 원으로 되어갖고 낮은 가격에서 시작하여 이천백 원 상, 상한가 찍고 그 다음에 이천칠백 원, 그 다음에 삼천오백 원. 이제 거래 정지 전 가격 회복했죠. 삼천오백육십오 원이니까. 오늘도 십이 퍼센트 갭상승 출발하여 아홉 시, 아니 열 시 한 십오 분경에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또 조정을 거쳐서 두 시 이십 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. 상폐위기에서 탈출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외국인이 이틀 연속 사고 있습니다. 기간은 첫날, 재거래된 첫날 샀다가 그 다음날 바로 팔았습니다. 상한가 한 방 먹고요. 증권사에서, 증권사, 증권사에서 했어요. 상장량 삼십일만 주. 상폐위기에서 탈출한 컨버즈 삼 일 연속 상한가. 차트는 의미 없죠. 한번 보겠습니다. 장기간 거래 정지에 있다가 오늘 드디어 거래 정지 전 가격을 회복한 날이죠. 이 가격 회복했죠. 삼 일 동안 상한가 쳤기 때문에 백 퍼센트 올랐죠. 위험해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제낙스. 제낙스는 선제 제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. 보합에서 출발하여 박스권 상태 유지하다가 두 시부터 갑자기 수직으로 세우면서 브이아이 발동되면서 상한가 찍었습니다. 무려 한 이십, 한 이십팔 분 만에 상한가를 찍었어요. 기간 동안 보겠습니다. 기관이 이만 주 샀습니다. 외국인이 이십만 주 팔고요. 최근에 외국인이 좀 사고 있는 형국이죠. 예, 기관도 좀 사고 있는 형국이고요. 개인만 팔고 있다가 오늘 개인만 월간만 샀네요. 차트 보겠습니다.
이 종목도 뭐 장기간 하락하여 장기간 하락하여 삼만 칠천오백 원짜리가 천육백 원 빠졌다가 장기간 하락하여 바닥에서 꿈틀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산솔루스 우선주, 두산솔루스 두산그룹에서 분리상장된 회사죠. 회사가 세게 쪼개졌죠. 두산솔루스 본주는 못 올리니까 우선주로, 시가총액 작은 우선주로, 삼백칠십육억짜리 우선주로 오 퍼센트 갭상승 출발하여 두 시 사십팔 분에 이 퍼센트로 상승폭 축소했는데 삼십 분 만에 수직을 세우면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. 상장량 삼만 사천 주. 우선주니까 작전은, 작, 작전이 이렇게 가능한 거예요. 삼천오백 원짜리를 열 배, 삼천오백 원짜리 열 배, 삼만 육천까지 올린 다음에 그러면서 쫙 빼갖고 박스권 상태에서 상한가 한방. 오늘 코스피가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우선주가 상한가에 갔다는 것이 참 특이합니다. 이상으로 상한가 세 개 종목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